자, 도형 문제는 참 자주 나와서 요 그림은 잘 기억해 두셔야 돼요. 하여튼 원이 나오면 중심하고 또 어떤 보조선을 잘 그어 주셔야 돼요. 어, 여기 지름이 일이라고 했어요. 어, 에이비가 일이라고 했고, 근데 사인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나왔어요. 알파 베타가 나오고, 그 다음에 지름을, 어, 원의 지름으로 이어지는 원주가 그냥 다 직각이죠. 그쵸? 음. 그 다음에 어, 요런 것도 한번 봐두세요. 나도 좀 이따 보여줄게. 어, 이거 이, 이 상태에서 봐라. 알파 플러스 베타는 구십 도야. 이분의 파이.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있잖아. 얘를 바꿔. 사인 베타는 어, 베타를 바꾸는 게 좋아. 왜냐하면 여기서 요렇게 보조선을 이렇게 긋잖아. 그러면 역시 여기가 지름이니까 직각이야. 그러면 이게 이 알파가 보이죠? 그래서 알파를 살리려고. 그래서 베타는 이분의 알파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죠. 근데 또 있으니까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되는 거야. 얘가 얘야 지금. 그러니까 이, 이, 이거는 무조건 코사인으로 바꾸죠. 이분의 파이는. 그리고 이분의 파이에서 요만큼 빼니까 무조건 예각 취급하는 거예요. 예각. 예각 취급하는 거야 무조건. 그러니까 일 사분면이 되니까 부호는 플러스고 코사인 어, 이 알파와 같죠. 그죠? 이 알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요. 코사인 여기 있잖아요. 이 알파. 그러면은 여기가 직각이니까 빗변분의 밑변. 그러니까 여기가 빗변분의니까 일분의 여기 에이씨잖아요. 그래서 일 번에 해당하는 거지.